안녕하세요. 열심히 영어공부의 열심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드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번 여행에서 비행기에서 본 미드인데요. 내용이 너무 재밌어서 집에 돌아와서 바로 찾아서 다시 봤거든요. 제목은 빅 리틀 라이즈입니다. 제가 이 미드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에피소드 일곱 개로 굉장히 짧은 미드예요. 시즌 일로 끝나고요. 보통 미드는 한 시즌에 스물네 개 정도 에피소드가 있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재밌으면 시즌이 계속 새로 연장이 돼서 십, 십일 막 이렇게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걸 끝까지 다 보려면 좀 부담될 수도 있잖아요. 이 미드는 시즌 하나로 끝나고 에피소드 일곱 개 정도로 아주 짧게 영화처럼 끝나는 미드여서 어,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어서 추천을 해드릴게요. 두 번째 이유는 캐스팅이 정말 화려해요. 니콜 키드먼도 나오고요. 리즈 위더스푼, 셰일린 우드리 각각 아주 큰 영화에서 주연을 맡을 법한 주인공들이 굉장히 여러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인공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밌고요. 그 주인공들이 서로 한 씬에 나왔을 때 그 연기 대결, 그것도 정말 볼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미드는 시작부터 어떤 사건 현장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누가 피해자고 누가 가해자인지 말해주지 않아요. 아주 아주 끝까지 다 봐야지 알 수가 있는 그런 미스터리한 약간 추리물이거든요. 그래서 한 에피소드 한 에피소드 계속 다음을 보게 만드는 그런 재미가 있어서 저는 끝까지 정말 손에 땀을 쥐고 봤거든요. 막 하루에 다 보고 싶어가지고 누가 범인인지 누가 어, 피해자인지 알고 싶어가지고 막 계속 다음을 보게 됐었어요. 그래서 지루하지 않게 영어 공부를 하실 수 있는 미드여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위기의 주부들을 어, 영어 공부하기 좋은 미드라고 하잖아요. 왜냐면은 그 미국의 중산층 그 어머니들, 그 여성들이 하는 굉장히 똑똑한 발음을 들을 수 있어서 그걸로 영어 공부하기가 좋다고 많이 추천들을 하시잖아요. 이 미드도 배경이 되는 마을이 약간 중산층 그리고 어, 상류층이 있는 마을이고요. 그리고 학교가 배경이 되고 부모님 그리고 아이들 요렇게 나와가지고 비속어나 욕설이 뭐 아주 가끔 나오긴 하지만 거의 안 나오는 편이고, 발음도 정말 또박또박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 그, 그 주연 배우들을 할 만한 그 배우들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발음들이 똑똑하고 알아듣기가 쉬워서 영어 듣기 공부를 하기에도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연출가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이나 음악이나 그런 것들이 정말 잘 어우러져서 에피소드 일곱 개 모두 한 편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미드 네 번 보기 방법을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그 네 번씩 보려면 정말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해도 지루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이, 이 미드를 제가 보니까 끝까지 다 봤는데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봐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피해자랑 가해자가 제일 마지막에 밝혀지는 바람에 처음부터 다시 이 사람들의 관계를 다시 한번 되짚어 봐야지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반복해서 한 번 더 보게 만드는 미드인 것 같아요. 일단 네 번 보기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두 번은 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미드였어요. 그리고 아주 아주 그 레이어가 촘촘히, 어, 겹쳐져 있다고 그래야 될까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어, 생각해보게 만들고, 그리고 주로 부부 사이에 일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부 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에서 아주 흔한 갈등의 주제일 수도 있지만, 어, 전업주부들과 워킹맘들의 갈등, 요런 것도 살짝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것도 좀 생각해보게 만든 에피소드들이 있어요. 그 촘촘한 그리고 생활 속에 다양한 갈등들이 다뤄져 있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미드여서 지루하지 않게 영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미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네이버 열심히 영어 공부 카페에서 미드 네 번 보기를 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네이버 카페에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셨다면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영어 공부하면서 느꼈던 점이나 영어 공부하면서, 어, 추천해 드릴 만한 미드나, 어, 교재 같은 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